한국어로 듣고 영어로 말하는 훈련 한영훈입니다. 전화기가 계속 울리면 어떡하지? 오늘은 요걸 영어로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단계로 전화기가 계속 울리는 경우에 이걸 말할 거고요. 여기에 양념을 좀 더 쳐서 전화기가 계속 울리는 경우에 어떻게 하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전화기가 계속 울리는 경우에 어떻게 할지 매뉴얼에 나와 있어. 이렇게 긴 표현을 영어로 직접 여러분들이 말을 해볼 겁니다. 1, 2, 3단계를 보면 공통점이 보이죠? 울리는 경우에, 뭐뭐 하는 경우에 이 표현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뭐뭐 하는 경우에는 when 이란 단어만 쓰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When은 쓰임이 참 많은데요. 그 중에 부사로 쓰면 뭐뭐 하는 경우에 라는 뜻이 됩니다.
어때요? 참 쉽죠?
자, 먼저 핵심 표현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Keeps ringing. Keep 다음에 ing가 오면 뭐 계속 뭐뭐 한다라는 말이 됩니다. Ring, 울리다인데 keeps ringing 해서 계속 울린다가 되죠. Keep 뒤에 s가 붙어 있는 이유는 keep 앞에 오는 말이 한 개, 물건 한 개 또는 사람이 한 명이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keep이 아니고 keeps가 되겠죠. Keeps vibrating. Vibrate 라는 말은 울리다, 진동 울리다 라는 말이고요. Keeps vibrating 해서 진동이 계속 온다 라고 됩니다. Keeps flickering. Flicker 그러면 깜빡깜빡 거리다 라는 말입니다. 전화기나 컴퓨터가 문제가 있으면 이렇게 전원이 들어왔다 나왔다 깜빡깜빡거리죠. 그렇게 깜빡거린 걸 flickering 이라고 합니다. Keeps flickering. 계속 깜빡거려. What to do. 무엇을 할지라고 보이는데 어떻게 하는지 또는 어떻게 할지라고 해석하는 게 더 자연스럽습니다. The manual says. 사람이 say라고 하면 말을 한다가 되는데 매뉴얼이 say라고 하면 매뉴얼에 나와 있다 또는 매뉴얼에 적혀 있다 이런 말이 됩니다. 한 번 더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계속 울려 keeps ringing. 계속 진동이 와 keeps vibrating. 계속 깜빡거려 keeps flickering. 어떻게 하지? What to do. 매뉴얼에 나와 있어. 매뉴얼에 적혀 있어. The manual says. 자, 첫 번째 표현은 전화기가 계속 울리는 경우에. 우리말은 이렇게 하는데 영어 어순은 우리말과 제법 다릅니다. 영어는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전화기가 고장이 나서 서비스 받으러 갔어요. 고객님 어떻게 오셨나요? 그러면 전화기를 먼저 꺼내 보여주죠. 제 전화기가 있잖아요. 계속 울리거든요. 이렇게 되는 상황이 그대로 영어로 나오면 됩니다.
1단계 표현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뭐뭐 하는 경우에 계속 울린다가 계속 울리는 경우에 이렇게 바뀌는 게 핵심인데 이렇게 바꿔주는 말은 when입니다. 그 뒤에 구체적으로 어떤 경우인지 말을 해주면 되는데요. 이번 경우는 전화기가 계속 울리는 거죠. 그래서 when the phone keeps ringing, 전화기가 계속 울리는 경우에 이렇게 됩니다. 전화기가 계속 진동이 오는 거예요. 진동을 누가 문자를 보낸 것도 아닌데 계속 드르륵 드르륵 울립니다. 그러면 when the phone keeps vibrating 이렇게 하면 될 거고요. 전화기를 초기화를 시켰던지 아니면 껐다 키니까 계속 깜빡거리기만 하고 켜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면 when the phone keeps flickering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저랑 같이 두 번 반복을 해볼게요. 뭐뭐 하는 경우에 when, when. 전화기가 계속 울리는 경우에 when the phone keeps ringing, when the phone keeps ringing. 전화기가 계속 진동이 오는 경우에 when the phone keeps vibrating, when the phone keeps vibrating. 전화기가 계속 깜빡깜빡 거리는 경우에 when the phone keeps flickering, when the phone keeps flickering. 자, 이번에는 제가 들려주는 한국말을 듣고 여러분이 직접 영어로 말하는 시간입니다. 제가 큐를 드릴게요. 첫 번째 큐는 전화기가 계속 울리는 경우에, 전화기가 계속 진동 울리는 경우에, 전화기가 계속 깜빡깜빡거리는 경우에. 예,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표현은 전화기가 계속 울리는 경우에 어떻게 하지? 이 표현입니다. 영어 어순은 이렇게 됩니다. 우선 어떻게 하죠? 어라 어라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지? 라고 먼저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전화기 꺼내서 저기요, 제 전화기가 계속 울려요. 이렇게 말을 하면 됩니다. 2단계 표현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뭐뭐 하는 경우에 어떻게 할지 what to do when, what to do when 이고요. 어떤 경우인지 말을 해주면 되겠죠. 제 폰이 계속 울려요. 그러면 what to do when the phone keeps ringing. 전화기 계속 진동이 오는 겁니다. 그러면 what to do when the phone keeps vibrating. 전화기가 계속 화면이 깜빡깜빡거려요. 켜지지도 않고. 그러면 갖다 버려야 되나요? 네. 전화기가 계속 깜빡깜빡거립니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죠? 그러면 what to do when the phone keeps flickering. 자, 두 번 반복을 해볼게요. 뭐뭐 하는 경우에 what to do when, what to do when. 전화기가 계속 울리는 경우에 어떻게 하죠? What to do when the phone keeps ringing. What to do when the phone keeps ringing. 전화기가 계속 진동이 오는 경우에 what to do when the phone keeps vibrating. What to do when the phone keeps vibrating.
전화기가 계속 깜빡깜빡 거리는 경우에 어떻게 하죠? What to do when the phone keeps flickering. What to do when the phone keeps flickering. 이번에는 영어로 말하는 시간입니다. 제가 한국말로 큐를 드릴 테니까 잘 듣고 영어로 말해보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큐는 전화기가 계속 울리는 경우에 어떻게 할지, 전화기가 계속 진동이 오는 경우에 어떻게 할지, 전화기가 계속 깜빡깜빡거리는 경우에 어떻게 할지. 자, 전화기가 계속 울리는 경우에 어떻게 할지 매뉴얼에 나와 있습니다. 영어 어순을 한번 볼까요? 일단 매뉴얼을 펴봐야 되겠죠. 자, 매뉴얼에 나와 있나? 어떻게 하는 경우인지 매뉴얼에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죠. 네, 전화기를 꺼내서 제 전화기가 계속 울리는데요. 요걸 그대로 떠올리면 됩니다. 3단계 표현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Manual says, 매뉴얼에 나와 있어, 매뉴얼에 적혀 있어 라고 될 거고요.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할지, 구체적으로 전화기가 이렇게 울리는 경우에는 어떻게 할지. The manual says what to do when the phone keeps ringing. 전화기가 계속 진동이 오는 경우에 어떻게 할지 매뉴얼에 나와 있습니다. The manual says what to do when the phone keeps vibrating. 전화기가 계속 깜빡깜빡거리는 경우에 어떻게 할지 매뉴얼에 나와 있습니다. The manual says what to do when the phone keeps flickering. 제가 일부러 색깔을 이렇게 구분을 해드렸잖아요. 그게 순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게 하나의 덩어리예요. The manual says가 하나의 덩어리고 what to do when 이게 하나의 덩어리입니다. 그리고 the phone keeps flickering 이게 하나의 덩어리가 되겠죠. 이 덩어리들을 잘 머릿속에 떠올리면 돼요. 단어 하나하나 다 외우려고 그러면 머리 터집니다. 그러니까 덩어리로 기억하는 거 잘 해보세요. 자, 두 번씩 반복을 해보겠습니다. 매뉴얼에 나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할지. The manual says what to do when. The manual says what to do when. 전화기가 계속 울리는 경우에 어떻게 할지 매뉴얼에 나와 있습니다. The manual says what to do when the phone keeps ringing. The manual says what to do when the phone keeps ringing. 전화기가 계속 진동이 오는 경우에 어떻게 할지 매뉴얼에 나와 있습니다. The manual says what to do when the phone keeps vibrating. The manual says what to do when the phone keeps vibrating.
전화기가 계속 깜빡깜빡거리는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매뉴얼에 나와 있습니다. The manual says what to do when the phone keeps flickering. 자, 영어로 말하는 시간이죠. 제가 한국말로 큐를 드릴 테니까 잘 듣고 영어로 한번 해보세요. 첫 번째 큐는 전화기가 계속 울리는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매뉴얼에 나와 있습니다. 전화기가 계속 진동이 오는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될지 매뉴얼에 나와 있습니다. 전화기가 계속 깜빡깜빡 거리는 경우에 어떻게 해야 할지 매뉴얼에 나와 있습니다. 자, 전화기가 계속 울리면 어떡하죠? 이럴 때 있죠. 누가 전화를 하는 것도 아닌데 계속 진동이 오는 것 같아요. 깜빡깜빡거려요. 전화기가 계속 울려요. 전화기를 우선 꺼야 되는데 뭐 회의 시간이야. 당황스럽죠. 그죠? 이런 경우에 어떻게 영어로 말할지 오늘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bye!